오늘은 적은 연금으로도 풍요로운 65세 이후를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 가난은 결코 인생의 장애물이 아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많은 돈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가짐과 삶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고 작은 것에 만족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라는 명언처럼요. 작지만 소중한 일상에 감사하며 긍정의 에너지를 발산하세요. 이웃과의 따뜻한 교류, 자연과의 조화, 그리고 끊임없는 배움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계획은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적은 연금으로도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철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돌도 굴러가면 박힌다는 말처럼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산을 계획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미래를 위한 투자를 시작하세요. 건강관리, 재테크, 그리고 즐거운 취미 생활을 위한 시간 분배 또한 중요합니다. 세 번째, 가장 소중한 것은 돈이 아닌 당신의 시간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원입니다. 당신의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시간은 금이다라는 격언처럼 당신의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세요. 봉사활동, 자원봉사, 그리고 새로운 배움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당신의 경험과 지혜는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기회는 찾아온다는 진리를 기억하세요. 삶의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세요. 구르는 돌은 이끼가 끼지 않는다는 말처럼 끊임없이 움직이고 노력하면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당신의 열정과 노력이 65세 이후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